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ONIX입니다. 자, 오늘 막시묵스님, 원래 용구 1위 막시묵스님 계정으로 업데이트 기념 440단계 이후에 보스몬스터는 어떻게 생겼을까 하고 영상을 찍어볼 거고요. 최대한 등반한 다음에 여포세요랑 그리고 방천화극상 끼고 다시 등반해보고, 만약 안된다 그러면 램바까지 다 까서 최대한 딜을 올린 다음에 등반을 하고, 그것도 안된다? 그러면 꿀던전 들어가서 득템 한 다음에 강화까지 해서 최대한 등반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스몬스터 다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보신 분들 다들 안녕하시고요. 일단은 이 공격 속도가 안 바뀐 상태에서 15욕만이에요. 15욕만, 데미지 15욕만이고요. 이 상태에서 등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 봐도 비디오 탔때 가보자. 아, 이거 보스몬스터 안 바꿨네? <laughs> 아, 보스몬스터를 안 바꿨어. 3부학 상태로 13욕만이고요. 자, 보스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와! <laughs> 해왕성이 코앞입니다. <laughs> 한 방이야. 440단계 한 방이야 지금. 자, 에피소드 23 이러려고 태어났는가 고야고요. 와, 뭐야, 해왕성 처음 보는데 여기 다 얼음으로 뒤덮여 있고, 이거는 뭔가 바다처럼 물이 이렇게 출렁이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안 봐도 비디오 탔대 지금. 와, <laughs> 와, 뭐야, 한 방에 죽어요. 아, 보스몬스터 이름을 못 봤네. 어팅스라고 하고요. 얘는 스시네제인데, 어? 아, 이거 차 이름이네. 스팅어, 기아의 스팅어, 현대의 제네시스. 아, 차 이름이네, 차 이름. 자, 잡아봐요. 얘도. 자, 잡고, 코닉세크? 코닉세크는 뭐지? 코닉세크는 뭐지? 자, 넘어가 봅시다. 요것도 잡아버리고요. 그러면 파가니존다? 파가니존다는 뭐지? 파가니존다는 진짜 모르겠는데? 차 이름이 아닌가? 이거 차 이름 맞는 것 같은데? 자, 얘도 잡았고, 테슬라. 아, 차 이름 맞네. 테슬라야, 테슬라. 지금 이번에 떡상의 주인공 테슬라. 아, 파가니존다. 파가니존다. 재규어. 재규어고요. 와, 해외 명차들 나오고 있어요. 잡아봐. 얘도 잡을 것 같고요. 두 방, 세 방 잡았고요. 볼보.
볼보죠, 볼보. 잡아봐. 얘도. 와, 스피드 등반. 아직 장비 바꾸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장비 바꾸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잡고 있고요. 부가티? 부가티예요, 부가티. 와, 아니 잠깐만, 내가 절대 탈 수 없는 차들을 지금 다 나오고 있거든요. 부가티 잡아봅시다. 좋아요. 예. 와, 잡고요. 와, 네 방이야, 네 방. 마세라티. 마세라티 가. <laughs> 하얀색 대리석 카. 자, 얘도 잡아보자. 와, 아직 진짜 힘들지도 않아요. 얘가, 와, 이거 장비 바꾸면 더 많이 등반하겠는데? 벤틀리. 벤틀리입니다. 벤틀리. 와, <laughs> 벤틀리 두 번, 그리고 세 번, 네 번, 한 번 더 때리면 잡을 것 같아요. 다섯 번 잡았고, 와, 마이바흐다. 마이바흐. 여러분들 마이바흐 아세요? S클래스 최상위 등급 마이바흐. 잡아보자. 근데 진짜 용구 제작자들 이제 이 아이디어 고갈인가봐요. 지난번 그 보스들은 다 과자 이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차 이름으로 바뀌었네. 롤스로이스. 와, <laughs> 롤스로이스 드디어 나왔다. 452단계 롤스로이스입니다. <laughs> 이거 저작권 안 걸려? 자, 얘도 잡아볼게요. 둘, 셋. 그 다음 잡아봐. 넷. 그리고 다섯. 그리고 여섯. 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자, 아마 내 생각에는 얘까지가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갑옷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데미지는 증가는 안 하지만 공속이 증가하니까 잡을 수도 있어요. 자, 둘, 셋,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와, 공속만 바뀌었다고? 못 잡을 거 잡았죠? 잡았고요. 카이맨. 카이맨? 아, 얘 뭐야? 박스터였네, 박스터. 이제 포르쉐다, 포르쉐. 포르쉐 박스터, 포르쉐 카이맨. 근데 카이엔 아닌가? 카이엔? 둘. 얘는 일단 잡아봅시다. 최대한 잡아보고 안 되는 데까지 잡아본 다음에 방천 하극상 한번 때려볼게요. 오, 얘도 잘못 들어가긴 했는데 잡았는데? 아, 마칸. 마칸이고요. 이제 장비를 바꿔볼 때가 됐습니다. 방천하극상 한번 껴볼게요. 그 다음에 강화 해보자. 와, 일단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강화 몇 번 안 했는데 28 6만이에요. 28 6만. 와, 아니, 데미지가 이제 계속 올라가거든요? 자, 이거 좀 오래 걸릴 테니까 요거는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로 모든 거 다 강화했고요. 데미지 보세요, 여러분들. 67 6만이에요. 67 6만. 와, 자, 잡아봐. 와, 아까 엄청 힘들었던 게 지금 그냥 세 방. 세 방이에요, 세 방. 잡아버리고요. 카이엔 드디어 나왔다. 아까 그럼 카이맨은 뭐지? 카이맨? 일단은 얘도 넘어가 봅시다. 아마 20스테이지는 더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파나메라 나왔네. 포르쉐 파나메라. 자, 68 6만이고요. 얘는 한 3방 컷 갈 것 같은데? 4방 컷이네. 좋아요. 잡고요. 좋습니다. 타이칸? 타이칸은 뭐지? 타이칸이라고 하고요. 458단계 타이칸 잡아볼게요. 둘, 셋, 그리고 넷. 좋습니다. 카레라. 카레라? 카레라? 일단 카레라래요. 얘도 잡아봐, 일단. 자, 얘도 뭐 쉽죠? 지금? 엄청 쉽죠? 잡았다. 그러면 맞네. 포르쉐. 자, 460단계 포르쉐입니다. 포르쉐. 자, 얘 잡아봐. 와, 잠깐만. 뭐야? 얘 엄청 센데? 지금? 2.5배 강해졌다 해도, 아니, 아까랑 지금 딜 차이가 엄청난데? 와, 잠깐만. 얘가 너무 세요. 비디오타 잘 터졌다 해도 얘는 솔직하게 잘 모르겠다, 지금. 그러면 시즌 보상 가서 이거 다 까볼게요. 까보고 최대한 강해져서 다시 해보고, 만약 안 된다 그러면 득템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넘길게요. 자, 일단 램박 다 깎고 이거 다 붙여볼게요. 최대한 강해져서 이거 못 넘기나 지금? 자, 보스 다시 해볼게요. 아, 이 발발타 너무 많이 때려서 안 될 것 같은데? 와, 얘 안 되는데 지금? 얘 안 되는데? 반피. 반피 조금 더. 어? 잠깐만. 잡을 수도 있겠다. 얘만 넘겨볼게요. 발발타 잘, 비디오타 때 잘 들어가면 잡을 것 같아요. 비디오타가 많이 터져준다면. 아까 발발타 4번을 쳤는데 연속으로 계속 친다면 가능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다. 딜이 아주 조금 부족하네요, 지금.
아주 조금 부족해. 지금 한 두세 대 부족하니까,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안 될 것 같고, 아까 나왔던 황박이랑 이거 뭐 미세 딜이지만 얘도 올려주면 딜은 될 테니까 얘도 올려준 다음에 골드 악셀을 바꿔서 꿀던전 들어가가지고 골드도 받고 강화하면 무조건 넘어갈 것 같아요. 득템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떡밥 6000개, 다이아 3만개, 짱겜뽀 1354, 그리고 돈이 2968 빠꾸입니다. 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이 빠꾸로 강화해서 올라가면 아마 요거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랭킹 지금 2위로 바뀌었고요. 여기서 빠꾸 단위니까 얘 최대한 올려주고, 그 다음 빠꾸 단위니까 얘 최대한 올려주고, 그리고 얘 최대한 올려주면 모든 걸 일단 다 올렸습니다. 그 다음 다시 보스 등반을 해보자. 74용만이에요? 엄청 많이 올랐죠 지금? 자, 잡아봐. 넘겨보자. 얘 넘겨야 돼. 오, 되겠다. 좋아. 5번 연속, 6번 연속, 7번 연속, 8번 연속. 아, 야, 치지마. 9번 연속. 야, 치지마. 10번, 11번. 와, 됐다. 이러려고 태어났는가. 고야. 넘겼습니다. 와, 에피소드 24. 인생은 다음 두 가지로 성립된다. 어쩌고저쩌고. 자, 업적 받아주고요. 미우라. 미우라는 뭐지? 미우라? 일단 미우라라고 하고요. 얘는 지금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랭킹 한번 확인해보자. 와, 461위. 지금 막시묵스님만 461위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거의 최대 스테이지 넘어온 것 같고요. 여기서 그래도 도전은 한번 해봐야겠죠? 일단 얘도 도전해보자. 미우라는 뭐지? 미우라? 얘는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축구선수라고요? 축구선수? 와, 축구선수가 나왔네 이제. 좋아. 얘 진짜 아깝게 못 깨겠다. 두 대 부족하네요. 두 대? 와, 축구선수. 이제 <laughs> 여러분들 여기서 차였죠? 과자였죠? 그 다음 축구선수 나왔습니다. 축구선수. <laughs> 아이디어가 많이 떨어지긴 했나봐요. 지금 아이디어가 많이 떨어지긴 했나봐.
자, 일단 요렇게 등반해봤는데 제 예상에는 여기가 아마 최대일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보스도 알아보고 여보세요 방천 하극상도 알아보면서 계정 1위, 아니 계정 1위래 랭킹 1위, 용구 1위, 막시묵스님 데미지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찍어봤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